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횡성 섬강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이번 매물은 토지 파악 오류로 인하여 재업글 해드리는 매물입니다. 보이는 시골집과 농지를 같이 매매하는 매물로서 대지 73평과 시골집 별평, 토지 812평을 매매합니다. 시골집에 살며 귀촌에서 작은 농사일을 하면서 지내실 분을 모셔봅니다. 보이는 시골집은 현재 사용이 가능하며 좀 더 편리하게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골집과 토지의 위치는 영동 고속도로 새말 IC에서 차량 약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농지는 농림지역입니다. 농지는 진흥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토지를 구입하는 데는 도시분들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의 행정구역은 원주시 소초면입니다. 보이는 농지가 812평의 농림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공시지가 가격 이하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내용 정리를 해둔 곳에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개인 사정상 지번 공개를 원치 않으시니 지번은 묻지 말아주세요. 우리 토지의 진입로는 지적도로 일부와 현황로가 있습니다. 보이는 곳이 현황로입니다. 우측의 토지까지 우리 토지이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상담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